안녕하십니까, 예보 김승원입니다. 먼저 오늘 03시 지상위성 중첩일기 들어보시면 현재 중국 중부지방에 고기압이 위치하고 우리나라 남쪽으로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위치한 가운데 기압골이 남해상에 위치하면서 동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남해안과 제주도 일부 지역에 비가 오고 있으며 그 밖에 전남 내륙과 경남 내륙 일부 지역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으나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남해상에 위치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따라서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으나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남해안은 곳에 따라 비가 오다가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제주도는 흐리고 비가 오다가 낮에 점차 그치겠습니다. 특히 제주도는 오늘 오전까지 국지적으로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내륙에는 오후 한때 구름 많겠습니다. 한편 제주도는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벗어나겠으므로 대체로 흐리고 새벽 한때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 일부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당분간 대체로 맑은 가운데 강한 일사로 인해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30도 이상 오르면서 무덥겠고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으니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 일부 내륙과 남해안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과 내일 남해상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며 오늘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는 물결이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